박지현, 열애설 일축. 소속사, PT 선생님 부부, 지인과 여행 간 것. 배우 박지현이 지인들과 연휴를 보낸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게시했다가 때 아닌 열애설에 휩싸인 가운데 소속사가 입장을 밝혔다. 소속사 나무액터스는 10일에는 호라살과로 더팩트 닫는 호라살과로에 박지현은 PT 선생님 부부와 지인과 같이 여행을 가서 사진을 찍은 것일 뿐이라고 밝히며 열애설을 부인했다. 앞서 지난 9일 박지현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꽉 채운 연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 휴가지에서 촬영된 것으로 보이는 사진들에는 박지현이 음식을 먹고 보드게임하고 수영하는 모습 등이 담겼다. 이 가운데 박지현이 소파에 누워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 속 창문에는 한 남성의 실루엣이 비쳤다. 이에 일부 네티즌들은 해당 남성의 정체를 궁금해하며 박지현을 향해 열애 의혹을 제기했고 결국 소속사는 해명에 나섰다. 박지현은 지난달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은중과 상연에서 시한부 판정을 받은 천상년 역을 맡아 20대부터 40대까지를 연기하며 눈길을 끌었다.